최근에 뭐 여기도 마스크 쓰신 분이 많네요. 자기 위생은 자기가 관리해야 되겠죠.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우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들 고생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작년에 돼지열병에 이어서 또 신종 코로나 때문에 우리 공무원들이 해야 될 일이 정말로 많아진 것 같습니다. 특히 감염병은 감염성, 전염성 때문에 국민들 사이에 혼란 또 불안이 실제로 상당히 심각하게 작용하고 또 경제에도 여러 가지 아주 악영향을 미칩니다. 조기 대응이 매우 중요하고 또 우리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가 정말로 충실하게 충분하게 제공돼야 됩니다. 조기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자주 강조하지만 지나칠 정도로 하는 것이 좋다. 초기에 강력 대응하는 것이 나중에 피해를 줄인다라는 거. 이전에 메르스 경험 때 우리가 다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초기에 강력하게 지나치다 싶을 만큼의 대응을 신속하게 해 나가는 거 여러분들 노력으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한 가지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몇 말씀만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사회가 사실 많이 합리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불합리한 과거에 그야말로 어두운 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남아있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게 생떼쓰기인데, 과거 이 권위주의 체제에는 우리 국민들의 또는 개인들의 합리적 주장이나 합리적 권리들이 제대로 보호되지 않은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이 말로 해도 잘 안 되고 합리적인 절차를 통해서는 해결이 안 되니까 무력이나 폭력적 수단을 동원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지금의 우리 경기도는 합리적인 절차에 의해서 합리적인 요구들이 충분하게 잘 수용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런 게 잘 안 된다면 그거는 뭐 어떻게든지 시정하는 게 맞겠지요. 그런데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이 철거민을 때렸다, 뭐 사회적 약자한테 가혹하다 이런 얘기를 가끔씩 듣는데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닌 그야말로 비방이죠. 제가 이 철거민과 관련된 구설에 지금도 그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구설에 시달리는 내용은 사실은 그렇습니다.
이 철거민들이 제가 취임한 직후에 뭐 몇 년째 이렇게 그 시청 앞에서 스피커를 들고 농성을 하는 노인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무슨 얘기인가 이렇게 한번 들어봤어요. 한번 오시라고 그래서 몇 년을 그랬다니까 해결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뭐 철거를 당했는데 이주 대책이나 뭐 집을 마련해 달라 이런 민원이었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 중에 3명 중에 1명은 보호되는 게 제가 보기에 보호되는 게 맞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1명은 좀 애매하고 1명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나름 뭐 행정력을 발휘한다고 해서 LH공사가 원래 시행자여서 그쪽에다 부탁을 해서 또는 요청을 해가지고 1명, 2명인가를 구제를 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1명은 안 돼서 그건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정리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게 잘못 알려져 가지고, 야, 가서 생떼를 쓰니까 되더라. 이게 소문이 퍼졌나 봐요. 예. 첫 단추를 잘못 깨는 바람에 그 판교 지역이었죠. 판교 지역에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고시 전에 있던 집이냐 고시 후에 지은 집이냐. 고시 전이면 이주 대책 대상이 되는 거고, 고시 후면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그래서 본인들은 고시 전에 지었다고 주장을 해서 제가 시장이 되기 전에 소송을 해줬습니다. 소송을 했는데 소송하는 도중에 보니까 항공사진이 없는 거예요. 그 시점에. 아니, 항공사진이 없지 않냐? 그럼 나중에 지은 거 아니냐? 그랬더니 항공사진이 위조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 있냐? 그래서 아, 분명히 <laughs> 위조됐다고. 그래서 우리 변호사니까 그럼 위조됐다는 당신의 주장이 그럴지도 혹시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 입증을 했는데 그거 다시 안 받아들여졌죠. 일단 졌습니다. 항소도 했는데 항소도 졌어요. 근데 제가 그 다음에 시장이 됐는데 이 위조됐다고 그래서 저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진짜 혹시 모르겠다. 이래서 하도 주장을 하니까. 근데 아니었어요. 뭐 경찰 조사도 시켜봤는데 또 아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저를 이제 데모를 시작했는데 LH에 압력을 넣어서 이주대책을 시행하게 해라. 이재명이 네가 분명히 네 입으로 그거 고시 전에 있었다고 주장하지 않았냐. 네 입으로. 왜? 제가 변호사였으니까요. 그래서 그거 아니지 않냐. 증거가 없지 않냐. 협조는 다 해줬다. 했는데 상관없다. 뭐 여하튼 네가 책임져라. 뭐 이런 내용으로 1년 6개월 동안 집회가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기에는 얘기를 좀 하다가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얘기를 안 했는데 나중에 제가 이게 행사장에서 폭행을 당했어요. 제가 상대를 안 하니까.
그랬더니 그게 나름대로 상당히 아주 잘 기획된 것이었는데 누군가 영상으로 찍은 다음에 제가 이렇게 폭행을 당하다 이렇게 막는 장면을 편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때린 걸로 이렇게 그때 이 장면만 딱 잘라가지고 때리는 걸로 바로 때렸네 그래가 여기만 딱 자른 거예요. 슬로우 모션으로 이제 만든 다음에 그걸 너무 심하게 의회에서도 틀고 뭐 정치적 공방의 대상이 돼서 결국은 제가 형사고발을 해서 나중에 와서 싹싹 빌길래 또 취하를 해줬어요. 다시는 안 그러겠다. 그런 영상은 다 삭제하고 <laughs> 다시는 그런 주장하지 않겠다. 그래서 집행유예 정도로 한 명이 처벌받고 나머지는 끝났는데, 근데 지금도 와가지고 이제 그 주장을 계속하는 겁니다. 때렸다, 철거민을. 지금 저것도 비슷해요. 내가 내용을 조사를 해보니까 뭐 거의 대부분을 위탁 사업을 승계하면서 새로운 사업자가 거의 대부분 직원을 새로 채용을 해줬는데 저는 다 채용해라 이렇게. 그러면 수탁자가 바뀐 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중에 둘은 아예 응시를 안 했다 그러고. 근데 저거를 뭐 저렇게 주장하는 건 좋아요. 주장하는 것도 괜찮지만 주장의 방식과 내용이 매우 부당하다. 첫째는 저거 우리 보고 직권남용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예를 들면 도가 직접 하는 일이면 네가 어떻게 해라라고 도에다가 압력을 가할 수 있겠죠. 근데 저건 민간에 수탁한 건데 너 이 채용 이 사람 뽑지 마, 저 사람 뽑아라 이렇게 요구하면 뭐가 됩니까? 요새 유행하는 걸로? 직권남용이죠. 이 범죄 행위에 해당됩니다. 요새는 그런 거 하면 안 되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 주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렇게 스피커로 크게 하루 종일 음악 틀면서 고통을 줘가지고 압력을 넣어보겠다 이거죠. 상대로 하여금 범죄 행위를 하도록 폭력적 방법을 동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건 절대로 들어주면 안 됩니다. 들어줄 수 있어도 들어주면 안 돼요. 제가 자주 그 얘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세상을 대할 때 공정하게 해야 된다. 이 공정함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특히 힘센 사람의 폭력적 요구를 절대 들어주면 안 됩니다. 힘을 이용해서 자기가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뭐 주먹이 세거나 뭐 권력이 세거나 이 이유로 요구하는 부당한 요구를 힘세다는 이유로 들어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불평등을 격화시키겠죠. 사회의 불공정을 격화시킵니다. 똑같은 주장이라도 개미 목소리로 이메일로 써서 또는 민원 서류를 내서 또는 방문해서 설득하거나 요청하는 거는 그에 합당하게 들어주면 되는데, 스피커가 크고 숫자가 많다고 안 그럴 것을 그렇게 해주게 되면 이제 불법적 소위 폭력 행위를, 폭력적 행동을 옹호하는 결과가 돼요. 그럼 앞으로 계속 그렇게 하세요. 이런 결과가 되죠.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나중에 이게 하도 오랜 세월 동안 반복되다 보니까 결국은 이 강자들의 이런 횡포를 약자들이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자들도 힘을 모아서 스피커 크면 괴롭힐 수 있죠. 고통을 주는 거예요. 업무 방해하면서 폭력적으로 뭐 기준치도 초과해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죠. 근데 이런 거를 절대로 들어주거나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취임할 당시에 이걸 명확하게 여러 차례 얘기를 했어요. 이메일 한 장으로 쓰는 요구나 100명이 100날 동안 꽹과리 치면서 하는 요구나 똑같이 취급한다. 그리고 오히려 말로 해도 될 거를 주먹으로 하는 거는 불이익을 줘야 된다. 불이익을 주겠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죠. 제가 지금까지 저는 나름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걸 엄중하게 좀 지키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모두가 불필요한 고통을 겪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절차, 불필요한 고난을 겪지 않죠. 본인들도 저 결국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날 겁니다. 제가 확언할 수 있어요. 오히려 더 나빠질 겁니다. 그렇다는 걸 우리가 보여줘야 또 다른 사람들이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고 비용 들여서 다른 사람한테 고통을 가하고 주민들한테 피해를 입히고 이런 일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공무를 수행하는 데는 언제나 이런 엄정함을 유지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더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그래 하십시오. 뭐 잠깐 참아야, 안 그러면 이제 다 몰려옵니다. 야, 저거 안 되는 것도 꽹과리 치고 스피커 높이 틀어가지고 막 괴롭히니까 들어주더라. 이렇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수없이 끝도 없이 몰려옵니다. 절대로 들어주면 안 돼요. 그리고 똑같은 얘기를 부당한 요구, 공무원으로 하여금 직권을 남용하도록 강요하는 폭력행위, 폭력적 행위 이런 거 절대로 응하면 안 된다. 분명하게 좀 하고요. 그게 저는 합리적 사회로 가는 아주 중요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합리적으로 해야지. 주장도 합리적으로, 행동도 합리적으로. 그래야 힘없는 사람도 공정하게 기회를 갖고 부당한 결과가 발생하지 않습니다.